안녕하세요. 삼십 대 직장인 서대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연금저축펀드 오월 결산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Sell in May라는 주식 격언이 있듯이 시장은 오월에도 스펙타클했던 것 같습니다. 과연 서대리의 노후를 책임질 럭키펀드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어떻게 되었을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을 통해서 서대리의 연금 콘텐츠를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서대리의 연금 투자 방식은 이전에 업로드했던 죽을 때까지 매달 백삼십만 원 받을 수 있는 투자 방법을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연금저축펀드 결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사월과 마찬가지로 오월도 인플레이션과 테이퍼링 우려로 인해 기술주 중심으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그 덕분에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존스 지수는 둘 다 오월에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랐지만 나스닥 지수는 일 점 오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다만 에스앤피 오백이 올랐다고는 하지만 전세계 주요 국가별 지수와 비교해보면 오월에는 미국이 가장 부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일 퍼센트 이상씩 상승했기 때문이죠. 그 중에서 코스피는 오월에만 무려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하는 멋짐을 보여줬습니다. 서대리의 개인연금 계좌는 미국 이티에프 기반이기 때문에 오월 수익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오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영 점 오팔 퍼센트이고 기간 수익도 마이너스 오만 삼천구백칠십 원을 기록하면서 세 달 연속 플러스 수익 달성에는 실패했습니다. 특히 기술주 예찬론자인 서대리답게 개인연금에서 나스닥 이티에프 비중이 높다 보니 기술주 하락이 고스란히 계좌에 전해졌습니다. 거기다가 오월에는 달러 환율도 영 점 구 퍼센트나 떨어지다 보니 미국 이티에프들의 주가와 연금계좌 전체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주식이 떨어지면 달러 환율이 오르면서 이티에프 가격을 방어해주는 것이 국룰인데 풀린 달러가 너무 많아서 그런지 달러 환율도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나스닥 이티에프와 함께 오월 서대리의 연금 계좌를 끌어내린 녀석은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입니다. 비중이 십오 퍼센트로 작지 않은데 오월에만 삼 점 칠 퍼센트나 떨어지면서 마이너스 수익률에 보탬이 됐습니다. 진핑이 형이 중국 빅테크들을 계속 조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는 일시적인 현상이라 생각합니다. 항생테크에 들어가 있는 기업들도 워낙 경쟁력 있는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 하락과 횡보에 크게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여담이지만 오월에 흥미롭게 지켜봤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와 비트코인 가격 추이인데요. 역시 중국 전기차는 거품이다. 중국 묻은 건 투자하면 안 된다며 많은 사람들이 손절했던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는 사월 달에 팔 퍼센트, 오월 달에는 무려 십팔 퍼센트 상승하는 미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역시 투자 방향이 맞다고 생각하면 개인 투자자의 장점인 시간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최선의 투자 방법인 것 같습니다. 시대의 흐름과 방향은 맞출 수 있지만 투자 시점을 못 맞추겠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여유를 가지고 길게 보는 것은 어떨까요? 반면 일억 갑니다 하면서 승승장구하던 비트코인은 오월에만 삼십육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이 타이밍에 다시 한번 버핏 할아버지의 명언을 가슴속에 새기면서 투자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한 지 벌써 다섯 달이나 됐으니 이천이십일 년 누적 수익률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대리의 럭키펀드 수익률은 칠 점 사육 퍼센트이고 수익금은 육십만 육천오백십구 원입니다. 연 최소 수익률 목표가 칠 퍼센트인데 일단 오 개월 만에 칠 퍼센트는 달성한 것 같아 만족합니다. 이제는 중간 목표인 십 퍼센트를 향해 나아가줬으면 좋겠지만 이건 제가 열심히 주식 어플 본다고 되는 게 아니고 시장 상황이 좋아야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매달 계좌에 입금할 원화를 채굴하기 위한 부업 활동에 더욱 집중할 계획입니다. 다만 럭키펀드가 기준점인 에스앤피 오백의 수익률을 넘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서 몇 가지 피드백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십일 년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십일 점 구 퍼센트 상승했는데 서대리의 럭키펀드는 칠 점 오 퍼센트 수익률에 그치기 때문입니다. 기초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을 아웃퍼폼한다는 원대한 꿈을 가지고 매달 삼십만 원으로 한국, 미국, 중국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있지만 결과는 신통치 않았습니다. 물론 투자 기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볼 예정이지만 역시 에스앤피 오백을 이기는 것은 정말 쉬운 게 아니구나 라는 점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구독자님들도 한번 시간 내셔서 본인의 투자 수익률과 주요 시장 지수와의 수익률 비교를 한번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월달 계좌 내역도 공유합니다. 매달 삼십만 원 입금하고 정해진 비중대로 이티에프를 매수했던 것과는 다르게 이번 달에는 삼십만 원을 입금하지 않았습니다. 입금하지 않았으니 당연히 이티에프 매수도 하지 않았는데요. 지난 사월 결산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앞으로는 매달 초에 입금하고 이티에프를 매수할 계획입니다. 그 이유는 수익률 비교를 조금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함인데요. 월 마감 기준은 매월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인데 입금과 투자는 이십오 일 이후에 되다 보니 정확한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유월 삼일에 삼십오만 원 입금하고 이티에프 매수를 했는데 매수한 이티에프와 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연금 투자를 고려하고 계시거나 투자 중이신 구독자님들께서 참고할 수 있도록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티에프 종목과 개수, 계좌 총 금액도 공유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연금계좌 수익률이 에스앤피 오백을 이기지 못했다는 찝찝함은 있지만 지투인 미국과 중국 핵심 기업들을 담고 있는 이티에프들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연금계좌에 대한 걱정은 없습니다. 그리고 매달 삼 분 정도 시간 사용해서 이 정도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으니 정말 가성비 좋은 투자 방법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인플레이션과 테이퍼링을 걱정하면서 지금이라도 은행 이티에프나 원자재 이티에프를 포트폴리오에 편입해야 할지 궁금해하십니다. 물론 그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이런 시장의 흐름을 잘 캐치해서 포트폴리오에 즉각 반영할 수 있다면 수익률은 극대화될 것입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 수혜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원자재 가격은 언제까지 오를지 예측하기가 쉽지 않죠.
피터 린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 금리를 연속 세 번 맞출 수 있다면 그는 억만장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요. 그만큼 어려운 영역이기에 서대리는 금리나 환율 등을 신경 써서 투자 종목을 추가하기보다는 심플하게 시장지수만 체크합니다. 시장지수가 더 빠지면 지수 이티에프를 더 사고 계속 오르면 적립식으로 매수할 뿐입니다. 시장지수는 변하는 경제 상황을 전부 반영하고 이를 수치화한 가장 객관적인 데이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연금처럼 장기간 투자하는 계좌라면 특히 더 시장지수 이티에프만 모아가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상황에 알아서 rebalancing 해주고 결국은 우상향하기 때문이죠. 물론 단기간에 승부를 봐야 한다면 하나의 산업이나 금리 방향에 베팅해야 할 수도 있겠죠. 여튼 시장의 이런저런 노이즈에 흔들릴 필요 없이 연금 계좌라면 초창기 계획했던 대로 지수 이티에프만 꾸준히 모아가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튜닝의 끝은 순정이거든요. 구독자님들의 오월 연금저축펀드 수익률은 어떻게 되시나요? 그리고 오월달 연금저축펀드를 운용하시면서 아쉬웠던 점들이 있었나요? 만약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한 문장이라도 간단하게 기록하고 많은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다 보면 오늘보다 더욱 부자되는 내일이 될 것입니다. 그럼 유월에도 주식과 일상 모두 행복한 일들로 가득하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